만장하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국가혁명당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 국가혁명당 창당과 허경영 총재님의 대통령 후보 되심을 축하하기 위한 꽃다발 증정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씩 나오셔서 지극한 마음으로 꽃다발을 올려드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의 꽃을 다 받을 수 없음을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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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날마다 불러보니 우리 모두에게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감사드리며 이 꽃을 드립니다. 국가혁명당을 창당하시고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어주실 것을 결심하여 주신 허경영 총재님께 감사하며 삼고초려하는 마음으로 이 꽃을 드립니다. 조상대대로 지켜온 민족의 역사, 우리가 살다가 자손 만대에 물려줄 아름다운 금수강산을 계승 발전시켜 주실 허경영 총재님께 이 꽃을 드립니다. 개인의 안위를 생각하면서 얼마든지 편하게 지낼 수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민족이 처한 절망스러움을 타개하기 위해 민족을 이끌어 가실 허경영 총재님께 이 꽃을 드립니다. 힘들고 절망적인 시기에 살신성인하는 마음으로 우리 모두의 지도자 되심을 감사드리며 이 꽃을 드립니다. 권력을 탐내고 부귀영화를 위한 것이 아닌 우리 민족이 안고 있는 갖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보행길에 나선 허경영 총재님께 이 꽃을 드립니다. 개개인의 경제난과 병고에 시달리는 많은 국민들의 고통을 덜기 위해 우리 대통령으로서 민족을 윤택하게 하기 위한 허경영 총재님께 이 꽃을 드립니다. 나라를 윤택하게 하시고 전 인류의 전쟁과 빈부격차, 기아, 환경 문제 등을 해결하실 수 있다는 확신을 믿으며 이 꽃을 드립니다. 권력과 아집, 부정과 부패로 가득 찬 이 나라 정치판에 혁신과 혁명을 일으켜 주실 것을 기대하며 이 꽃을 드립니다. 민족을 분열시키고 편가르기에 전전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정치를 바꾸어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며 허경영 총재님께 이 꽃을 드립니다.
혁명적 정책 삼삼 공약은 이미 수십 년 전부터 구성하고 연구하심에 감사드리며 이 꽃을 드립니다. 태고 천고의 나라, 천지 우러러 삼라만상으로 어우러진 한민족으로 태어난 모두를 자랑스럽게 하실 허경영 총재님임을 확신하면서 이 꽃을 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그토록 갈망하던 위대한 지도자가 허경영 총재님이라는 것을 알고 가슴 벅찬 마음에 이 꽃을 드립니다. 세상은 필요와 부족을 위해 돌아간다는 것을 누구보다 먼저 깨달으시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과 부족함을 채워주실 허경영 총재님께 이 꽃을 드립니다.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기에 국민이 어렵다고 예리하게 짚어주신 허경영님의 깊은 사려에 감동하며 이 꽃을 드립니다. 국가혁명당 허경영 총재님의 삼삼 공약은 분명 우리 모두의 행복으로 이어질 것이라 확신하며 이 꽃을 드립니다. 백년 앞을 내다보는 긴 안목과 전 세계의 정치 경제를 살피는 넓고 긴 통찰력을 우러러 감동하며 이 꽃을 드립니다. 삼삼 공약은 유토피아 대한민국을 확신하기에 이를 꼭 이루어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이 꽃을 드립니다. 갈수록 벌어지는 빈부의 격차를 줄이고 국민 대다수가 중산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구성하고 연구하고 계시는 허경영 총재님의 깊은 뜻을 우러러 존중하며 이 꽃을 드립니다. 언제나 정도를 지키시어 공평하고 공정한 가운데 평등한 세상을 만들어 주실 허경영 총재님께 감사드리며 이 꽃을 드립니다. 허경영과 함께 아침을 맞고 허경영과 함께 행복한 세상, 허경영과 함께 환희의 기쁨을 맞을 것을 생각하니 가슴 벅찬 마음에 이 꽃을 드립니다. 백의의 민족, 한이 많은 민족, 거룩한 민족으로 살면서 애타게 찾던 민족의 지도자 허경영 총재님을 알게 된 것을 감사드리며 이 꽃을 드립니다. 하늘의 자손 천손으로 세상에 왔기에 개천절을 정하고 하늘이 열린 날을 축복하는 지구상에 하나밖에 없는 나라 대한민국에 살면서 늘 그리워하던 참다운 지도자 천재 허경영이 우리 곁에 있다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면서 이 꽃을 드립니다.
초능력을 발휘하면서 백성을 어여삐 여기는 지도자가 우리 곁에 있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이 꽃을 드립니다. 자유와 민주만이 인간다운 삶이라는 기치 아래 수억급 목숨 바쳐 지켜온 대한민국, 우리 민족을 영원히 지켜주실 든든한 지도자 허경영 총재님께 이 꽃을 드립니다. 상상할 수 없는 앞선 생각과 행동 실천으로 인류를 행복하게 하실 허경영 총재님께 이 꽃을 드립니다. 배고픈 서러움을 자손에게 물려주지 말아야지 하면서 허리띠 졸라매고 피땀으로 기적 이룬 부국강토 코리아를 유지 개선시켜줄 허경영 총재님을 생각하며 이 꽃을 드립니다. 국민 모두가 행복하게 잘 살아야 할 대한민국을 빛나는 역사로 활기차게 살다가 자손 만대에 물려줄 삼천리 금수강산 만들어주실 허경영 총재님의 탁월한 능력 믿고 감사하며 이 꽃을 드립니다. 깊은 수렁에 빠지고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숨막히는 현실 속에서 밝은 빛을 주실 허경영 총재님의 믿음직한 지도력을 생각하며 이 꽃을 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맑은 공기, 후레쉬하고 스마트한 대한민국의 공기 한없이 주실 분 허본자 허경영님을 생각하며 감사하는 마음에 이 꽃을 드립니다. 민족의 구원자로 우리에게 오신 허경영 총재님께 이 꽃을 드립니다. 천지 근본을 어기지 않고 법도를 지키고 덕행을 실천하면 비로소 허경영 총재님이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심에 감사하는 마음에 이 꽃을 드립니다. 어려운 역경 속에서도 세상 공부 다 하시고 모든 것을 다 갖추시어 대한민국 구제하실 허경영 총재님의 탁월한 능력에 감사드리며 이 꽃을 드립니다. 하늘의 자손 천손으로 세상에 와서 하늘의 뜻 따라 법도를 지키고 덕행 실천을 다짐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강연하고 교육하심에 감사드리며 이 꽃을 드립니다. 허경영 총재님은 초능력을 가지시고 앞선 생각과 행동으로 실천하실 참다운 지도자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이 꽃을 드립니다.
그토록 기다리던 민족의 지도자 허경영 총재님을 눈앞에 뵐 수 있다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며 이 꽃을 드립니다. 우주 삼라만상 대자연 어느 것도 소홀히 생각하지 않고 살아온 민족에게 힘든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걱정 말라고 희망을 주심에 감사드리며 이 꽃을 드립니다. 우리 민족 모두에게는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기운이 크기에 수천 배 더 센 기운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계심을 감사드리며 이 꽃을 드립니다. 민족의 보배이시며 나라의 운명을 부탁드릴 든든한 지도자가 되어주실 것을 바라며 이 꽃을 드립니다. 멈추어버리고 뒤뚱거리며 힘든 세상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새로운 도약의 기회를 주실 허경영 총재님께 이 꽃을 드립니다. 삼삼 공약을 만들어서 많은 위정자들이 미리 빌려다가 쓸 수 있도록 하여 질식할 것 같은 국민들의 숨통을 터주신 허경영 총재님께 이 꽃을 드립니다. 해 뜨는 땅 동으로 동으로 왔던 세상 속에서 동방의 등불이 바로 허경영 총재님임을 알면서 민족에게 자긍심을 갖게 해주신 허경영 총재님께 감사드리며 이 꽃을 드립니다. 태양의 빛, 달빛 섬기며 살아오면서 이제 찬란한 보석 같은 허경영 총재의 빛을 받으며 살 것을 생각하니 가슴 벅찬 마음에 이 꽃을 드립니다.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재능과 신령스러운 기상으로 모두의 갈 길 밝혀주는 허경영 총재님께 감사드리며 이 꽃을 드립니다. 천손이시며 천령과 천사와 천신의 힘으로 민족을 구하고 인류를 하나 되게 하실 분이라는 것을 생각하니 가슴 벅찬 마음에 이 꽃을 드립니다. 세상 속으로 나오실 때 콜미를 시작으로 노래하고 춤추게 했던 그 기백, 온 세상 열광시킨 한류의 열풍 케이팝, 모든 게 허경영 총재님의 돌풍이라 생각하며 민족의 자부심을 갖게 해주신 허경영 총재님께 이 꽃을 드립니다. 아이돌, 방탄소년, 싸이 모두가 신인 허경영이 세상 속으로 나온 기치와 기틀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기에 가슴 뿌듯한 민족의 자부심을 가지며 허경영 총재님께 이 꽃을 드립니다.
섣부른 일명적인 고찰로 본령을 다 파악이라도 했다는 듯이 비난하고 우롱하고 조롱하던 님들에게도 때가 되면 다 알게 될 것이라 말씀해 주시는 당당하신 믿음에 감사하며 이 꽃을 드립니다. 한 사람을 잠시 속일 수 있어도 많은 사람을 길게 속일 수 없다는 것은 만고불변의 진리라는 것을 몸소 실천하시고 보여주시는 허경영 총재님께 이 꽃을 드립니다. 이 년 전, 삼 년 전, 오 년 전, 칠 년 전 세상에 내온 놓은 말들을 듣고 보면서 기가 막히게 오늘을 예측해 놓은 것을 보면서 신통한 신인 허경영 총재님을 우러러 존경하며 이 꽃을 드립니다. 아직도 맞지 않는 것은 한 달 뒤에 맞을 것이고 일 년 뒤에는 반드시 맞을 것이라고 힘주어 말할 수 있는 믿음과 확신을 주신 허경영 총재님께 이 꽃을 드립니다. 과거와 현재를 보노라면 미래는 확실하게 그려지고 세월이 가면 모두 다 알겠지 않은 확신을 갖게 해주시는 허경영 총재님께 이 꽃을 드립니다. 수없는 시련의 밤을 새고 여명을 맞으며 이 땅에 오신 민족의 별이라는 것을 확신하면서 이 꽃을 드립니다. 세상의 변화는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과 앞선 생각과 행동 실천의 행적은 민족의 보배라는 것을 알면서 가슴 뿌듯한 자부심에 이 꽃을 드립니다. 민족의 빛, 민족의 혼으로 빚어내야 할 거룩한 대한민국의 자존심 높이 세울 허경영 총재님임을 확신하면서 이 꽃을 드립니다. 상대방의 너그러움을 기화로 우쭐대는 권력자들에게 거침없는 쓴소리를 하시는 당당하심에 이 꽃을 드립니다. 말들이 너무나 까마득하게 앞서갔기에 따라갈 수 없는 생각으로 비난하는 사람에게도 포기하지 않고 알게 되는 그날까지 강연하시는 끈기에 감사드리며 이 꽃을 드립니다. 동방의 밝은 곳 한반도에서 세계적인 지도자가 나온다는 이야기 허경영 총재님임을 알면서 눈물겨운 마음으로 이 꽃을 드립니다. 저 하늘 태양의 눈부신 그 빛 받아서 우리 민족을 윤택하게 할 수 있는 허경영 총재님임을 알면서 감사하는 마음에 이 꽃을 드립니다. 지체할 수 없는 하늘의 뜻, 거부할 수 없는 민족의 염원 담아온 결의의 잃어버린 세월 찾아 세계로 뻗어나갈 허경영 총재님임을 알고 이 꽃을 드립니다.
인간 세상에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학문을 두루 섭렵하시고 꿰뚫고 있는 분, 대한민국에 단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우러러 존중하며 이 꽃을 드립니다. 인문학, 철학, 역사, 문학, 언어학, 종교학 두루 섭렵하고 세상 이치 다 깨우치시고 신령스러운 지식과 지혜를 가지고 세상을 밝히고 계시는 허경영 총재님에게 감사드리며 이 꽃을 드립니다. 세상 저 바닥에서부터 하늘에 닿는 일까지 모든 섭리와 이치를 다 알고 계시는 분이 허경영 총재밖에 없다는 것을 생각하며 이 꽃을 드립니다. 멈춰버린 세상, 비틀거리면서 뒤로 가고 있는 세상, 제대로 방향 잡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실 분 허경영 총재님이라는 것을 믿으며 이 꽃을 드립니다. 예측하고 예언하는 예지력으로 미리 준비하고 대비할 수 있도록 민족을 이끌어 가시고 계시는 허경영 총재님은 든든한 우리의 지도자 되어 주실 것을 믿으며 이 꽃을 드립니다. 수천의 침탈로 걸벗고 짓밟히며 살아온 민족, 우리가 위태로울 때 마침내 하나 되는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우리의 운명을 허경영 총재님에게 부탁드리며 이 꽃을 드립니다. 치욕스러운 저 일제치하 때 대한독립 만세를 부르던 조상님들의 심정으로 태극기 높이 들고 우리 함께 외쳐보자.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시련과 절망 속에서도 은근과 끈기로 살아온 민족, 이제 허경영과 함께 천손의 도약으로 인류를 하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이 꽃을 드립니다. 석가모니 붓다가 세상에 나오면서 바로 어머니 마야 부인이 돌아가시었고 허경영 총재의 어머니도 바로 돌아가신 것은 우연의 일치가 아님을 우리 모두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를 일으킨 삼성의 창업자, 엘지 금성의 창업자, 효성의 창업자가 다닌 시골 학교 동문이라는 것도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모두 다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과거 그분들은 국가 경제를 일으켰다면 허경영 대통령 후보 국가혁명당 총재님은 위기에 처한 대한민국을 확실히 일으켜줄 뿐임을 알고 감사하는 마음에 이 꽃을 드립니다.
신과 인간이 다른 것은 신은 그 시작점에서부터 이미 그 끝을 알고 있다고 합니다. 국가혁명당 총재님이시고 대통령 후보이신 허경영님은 신인이기에 시작하는 모든 일마다 그 결과를 다 알면서 민족을 윤택하게 인류를 하나 되게 하실 것을 믿으며 이 꽃을 드립니다. 우리 모두 소리 높여 외쳐보자. 국가혁명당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삼삼공약. 어떤 절망 속에서도 은근과 끈기로 살아온 민족 앞에 허경영이 있기에 시련의 밤은 새고 여명의 날이 올 것이라는 확신을 믿으며 우리 함께 힘껏 외쳐보자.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이제 허경영과 함께 천손의 도약으로 대한민국의 행복과 온 인류 하나 되는 그날까지 오늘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혼신의 힘을 모아 나아갑시다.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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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가혁명당 삼삼공약.
여러분.
네, 여러분, 허경영 대통령 후보가 만들어낸 것입니다. 중산층이 백 퍼센트 이상이 나올 때까지 우리 그 이름 찬란한 이름이 누구? 누구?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국민이 그 이름을 불러야지 행복해진다는 그 이름이 누구? 그 이름이 누구? 허경영 만세! 허경영 만세! 이제 오늘 창당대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당원 여러분, 우리 국가혁명당이 앞장서서 세계 유일의 국민 백 퍼센트가 중산층 이상으로 되는 잘 사는 나라, 그리고 세계 최고의 명품 국가 대한민국을 만들어나갈 기틀을 마련한 대통령 이십 대 후보 허경영 후보와 함께 대한민국 국가혁명당 창당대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먼저 스태프들 지금 빨리 무대 위에 올라오셔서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태프 여러분께서는 빨리 무대 위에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대통령 후보들과 기념 촬영하고 기자분들께서는 브이아이피 우리 룸으로 이동해서 기자회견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